네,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한 주 월요일이 시작되었습니다. 네, 물이 좀 녹아 있습니다. 네, 이번 주는 많이 춥진 않고 겨울 딱 겨울 이 정도면 좋겠다, 어? 그런 정도의 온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참 일하다가 지금 거의 10시가 다 돼가는데, 아내가 싸준 따뜻한 도시락 아직 온기가 살아 있을 겁니다. 아내가 정성스럽게 싸주는데 늦게 먹으면 또 그 온기가 제대로 전해지지 못해서 한편에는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일을 했는데 아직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머스타드 소스에다가 배추김치. 이게 머스타드가 얼마 전에 아내가 인터넷 주문한 건데 어디 거라 그랬더라? 스지스? <laughs> 어제 얘기를 했는데 잊어버렸습니다. 어쨌든 맛있다 그래서 머스타드를 주문했다는데 과연 머스타드에 어울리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요? 와, 치킨 너겟. 말이 필요 없습니다. 어우, 치킨 냄새가 아주 살아있습니다. 자, 아주 뜨끈뜨끈합니다. 찰밥, 검은콩 들어가는 잡곡밥이고 찹쌀도 들어가고 다 들어갑니다. 저기. 와, 이쁘다. 떡국, 와, 만두까지. 이 떡이 저희 부모님께서 주신 건데 아마 시골에서 직접 해가지고 쌀로 만든 쌀떡이라고 해서 명절 때 주신 건데 그걸 이용해서 아내가 끓였는데 너무 이쁩니다. 색깔부터도 그렇고 뭔가 이 정성 그냥 딱 보면은 아, 살아있다, 정성 가득하다 그런 느낌. 와, 떡 진짜 맛있다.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떡이. 만두 하나. 요즘은 이건 기성 만두인데 요즘 만두들 잘 나옵니다. <laughs> 그냥 먹어보면은 집에서 만든 것 같은 그런 맛도 나고.
아주 좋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치킨 너겟을 집중 공략하겠습니다. 머스타드에 빠뜨렸다가 많이 안 묻었네. 듬뿍 해서 네, 머스타드 맛있습니다. 밥이 아주 찰져가지고, 예. 입술에 붙은 밥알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주말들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는 어디를 한번 나가볼까 이렇게 아내랑 얘기를 했었는데 집에 있다 보니까 시간도 늦고 그래서 <laughs> 그냥 집에서 오늘 쉬자 해서 진짜 푹 쉬면서, 예, 애기랑 오랜 시간 좀 같이 있으면서, 예. 그래도 집에서 쉬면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서도 애기 보면서도 있으니까 뭔가 여유가 생기면서, 예, 그간 이제 한 주를 돌아보게 되고, 내가 뭐 찾아보려고 했었는데 못 찾아봤던 것들, 그런 것들, 예, 틈 날 때마다 한 번씩 보면서, 예, 알차게 보낸 것 같습니다. 아, 떡국 한 숟갈 먹으려고 했더니 와, 너무 맛있습니다. 한 숟갈 더 먹고. 김치 올려가지고.
김치만두 하나랑, 네, 맛있는 떡, 국물 그냥 말아버리겠습니다. 말아서 부드럽게 먹겠습니다. 어제 쉬면서 뭔가 결의를 다시 한번 다져보게 되는, 예, 그런 시간도 가졌는데, 명절 전후로 해가지고 바빠가지고, 그래도 본업에 엄청 충실해서 이제 일하는 거에는 좀 집중을 했었는데, 이제 따로 제가 뭐 시간 내서 뭘 한다든가 공부를 한다든가 이런 것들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예, 소홀할 수밖에 없었는데, 그래도 내가 원하는 목표를 위해서는, 응? 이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다. 예. 다시 마음 잡고 파이팅 해야겠다. 이렇게 마음도 한번 잡아보고, 뭔가 늘 하루하루에 충실하면서 열심히 살긴 하는데, 저도 그 정도의 차이는 좀 있어서 내가 과거에 어떤 위기의식을 갖고 힘들었을 때 그걸 뚫고 나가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악착같이 해야 될 거 있으면은 그거 다 더 쪼개가지고 세세하게 막 하고 그냥 악착같이 열심히 했었는데, 사람이 그런 것 같습니다. 뭔가 조금 뭔가 마음이 조금이라도 풀어지거나 편해지면은 과거에 힘들었던 때를 잊기 마련이고, 사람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내 자신은 더 여리고 더 멘탈이 약하고 누구나 그런 경험을 하지 않습니까? 자, 아주 아직 따뜻합니다. 예. 공기가 이 정도면은 충분합니다. 와, 치킨 너겟을 많이 싸줘가지고 한 숟갈에 하나씩 먹는데도 아직 3개가 남았습니다. 아. 이제 오늘 내일 하면 1월도 마지막인 것 같은데, 예. 마음 한번 다시 한번 다시 잡고, 예. 올 한 해, 예. 이제 한 달 지났습니다. 저는 이제 또 한 달 지났기 때문에, 예, 제가 가고자 하는 그 기간 중에서 1%를 채웠습니다. 1%. 예. 1년이면 12%? 예. 뭐 한 8년 좀 넘으면 100%가 될 텐데, 앞으로 한 10년간은, 예, 열심히 돈 벌고 정진하고 공부하고 계속, 예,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에 영상을 보다가 또 뭔가 배울 수 있고 생각할 수 있고, 응? 간접 체험 해볼 수 있고 느껴볼 수 있는 어떤 영상을 봤는데 마지막에, 예, 거기서 얘기했던 게 인상이 깊어갖고 테니스를 가르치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신다고 합니다. 공을 만들어서 치라고. 예. 공이 그 말이 뭐냐, 무엇인가 이렇게 뜯어보면 공이 내가 칠 수 있게 내 앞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오기를 바라지 말고, 근데 그렇게 올 수도 없을 겁니다. 공이 여기저기 오는 거고, 테니스를 저도 조금 쳐보긴 했는데 그 공이 어디로 올지 모르지 않습니까? 조금씩은 각도도 다 틀어줘서 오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오기를 가만히 기다리지 말고 내가 맞게 가서 몸을 움직이든 동작을 바꾸든 맞게 가서 내가 공을 만들어서 쳐라. 내가 만들어서 칠 정도가 되고, 응? 시합을 뛰어서 이길, 좀 높은 수준의 사람들을 이길 정도가 되면, 그렇게 되려면, 응? 예. 어떻게 보면 피난 연습, 노력을 계속 해야 되고, 여러 가지 것들을, 예, 준비하고 노력하고, 응? 익히고 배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테니스뿐만 아니고, 예, 뭐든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 영상 봐주시는 분들도 뭐 다들, 예, 잘 하시겠지만 내가 이루고 싶은 게 있고 어떤 목표가 있고 내가 성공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응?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목표의 크기, 성공의 정도, 성공의 크기가 어떤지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고, 응? 아, 내가 진짜 정말 크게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지금 1년에 뭐 1억, 2억 버는 사람들은 하루를, 응? 어떻게 쓸까? 제가 생각해도 1억 정도 벌려면, 예, 뭐 새벽에 일찍 일어나든지 밤 늦게까지 야근을 하든지, 뭐 직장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진짜 열심히 피나게, 예, 시간도 시간이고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월 1억 번다고 하면 그 사람 편해 보이고 좋아 보이고 할 수는 있겠지만 그 사람이, 응? 실력이 있든 돈을 많이 벌든 뭔가를 갖고 있으면 다 이유가 있는 거고 다 그 사람들한테 무언가 한 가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내가 바라는 성공의 크기를 생각해보고 점검해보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하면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진짜, 응? 내가 어떤 분야에서 성공을 하려면 그거를 그냥, 응? 속된 말로 날로 먹으려고 하지 않고 그런 거 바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사람이 뭐 그냥 됐으면 좋겠고, 어? 누구한테 그냥 얻었으면 좋겠고, 어? 나한테 뭐가 이게 생겼으면 좋겠고 그냥 막연하게 그러는데 그렇게 해서 작은 작은 성공을, 응? 바라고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게 결국 끝에 가서는 결코, 스스로도 그렇고 본인 스스로한테도 그렇고, 만족스럽지도 않고 그렇게 큰 성공을 이룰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지 않기 위해서 내가 한 분야에 성공하려면 그거를 진짜 하나부터 끝까지 다 알아야겠다는 심정으로 다 배우고, 다 해보고 경험해보고 해야겠다. 내가 그런 그 많은 걸 준비했을 때, 준비하다가 어떤 기회가 오고, 어떤 선택의 순간, 그런 순간들이 왔을 때, 우왕좌왕하지 않고, 아, 그간 내가 했던 것들이 있어서 딱딱, 아, 여러 가지를 접목시켜보고, 아, 이렇게 선택해야겠다. 그리고 바로 나올 수 있게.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고 저는 대한민국 사람들 정말 부지런하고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뭐 괜찮다고 하면 다 몰려가서 그거 하려고 하고, 다 우왕좌왕하고, 뭐가, 자산 가격이 올라갔다고 하면 다 붙어서 그거 하려고 하고. 근데 또, 오르막이 있으면은 내리막이 있듯이 항상 오를 수만은 없는 건데 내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올라갔을 때는 좋아서 이렇게 합류를 했는데 내려갈 때 나만의 어떤 원칙이 없고 내가, 그런 게 없었으면, 이게 <clears throat> 내려갈 때 내가 좀 힘들고 그럴 때 마음도 더 많이 불안해지고, 뭔가 우왕좌왕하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지 않기 위해서, 예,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 내가 이거를 그냥 뽀개겠다, 열심히 해야겠다, 예, 그런 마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주 한 주, 예, 1월 마지막 주, 예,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